마치 고행훈련을 마치고 잔근육으로 무장된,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은 충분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 같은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낚싯대 만드는 최스텝 최강일이고요. 오늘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비어 K 시리즈 리뷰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비어2 30H-420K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개인적으로 입질톡TV 채널에서 가장 좋아하는 컨텐츠이기도 했고 열심히 준비했던 컨텐츠가 바로 비어 친구를 소개합니다. 줄여서 비친소였습니다. 다른 낚싯대 개발자들이 어떨지는 모르지만 저에게 있어서 유정에서 만드는 낚싯대들은 다 하나하나 아이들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낚싯대를 소개할 때 단순하게 제품을 소개하고 상품을 소개하는 느낌이 아니라 어떤 과정으로 만들게 됐는지, 또 어떻게 잘 다뤄주셨으면 좋겠는지, 자식들 출가시키고 시집장가 보내는 기분으로 하고 싶은 말들 꾹꾹 담아서 올려드리곤 했는데요. 비어1 친구들이 굉장히 밸런스 잡힌 모범생스러운 친구들이다. 그리고 비어2는 투박하지만 굉장히 힘센 친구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비어1, 비어2 자체가 이제 출시된 게 모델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거의 10년 이상 되었거든요. 그 사이에 부품들도 개량되고 낚시인들의 눈높이도 높아지면서 탄생된 게 비어 K 시리즈 되겠고요. 작년에 먼저 선보였던 비어 450K에 이어서 올해 드디어 비어1, 비어2를 아우르는 모든 K 시리즈가 완성이 된 것입니다. 제가 개발단부터 시작해서 이 필드에서 비어 K 시리즈를 굉장히 많은 모델들 다 사용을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친구가 바로 이 비어 420K였습니다. 실제로 들어보시면요, 진짜 가볍고 짱짱합니다. 아마 이거 초보자분들이 조금만 연습을 하셔도 가볍게 딱 때리면은 100m 정도는 충분히 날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원래 비어 1부터 2까지 이렇게 차근차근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이 420K를 가장 먼저 리뷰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급한 거, 쉽게 말해서 간판 스타부터 먼저 리뷰를 하자, 그렇게 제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부드러움으로 대변되는 비어 1 시리즈의 간판 스타, 말 그대로 얼굴은 비어 1 30-450K가 되겠는데요. 그럼 단단함으로 대변되는 비어 2 시리즈의 간판 스타는 역시 비어2 30H-420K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비어2 30H-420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비어2 30H-420K 버전이 있습니다. 이 부품이 다른 것뿐만 아니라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외관에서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거는 릴 시트 높이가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부분입니다. 정확하게 5cm가 높아졌고요. 그래서 오리지널 버전 자체도 굉장히 단단하고 멀리 던지세요 라고 만들어졌지만 시트 포지션 자체가 높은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좀 더 높게 잡고 멀리 잡고 와이드하게 던지고자 하는 니즈를 충족시키는데 조금 한계점이 있던 것도 사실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출시된 비어 30H-420K 같은 경우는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쉽게 멀리 던질 수 있는 그런 시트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비교하자면은 비어3 434 DXK 같은 경우 빨간 모자님이 굉장히 애용하는 낚싯대죠.
그 낚싯대와 비교했을 때도 시트 포지션이 거의 비슷하고요. 이 비어 K 시리즈 자체가 무게가 한 20g 정도가 더 가벼워졌어요. 물론 오리지널 420 자체도 무거운 낚싯대에 속하지는 않았지만 거기서 20g 정도가 더 빠졌다는 거는 정말 이 낚싯대가 얼만큼 경쾌하고 시원하게 캐스팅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가장 많이 변했다라고 여기는 부분이 바로 이 선경입니다. 비어2 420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제원표상 3mm의 선경을 갖습니다. 선경이라는 거는 이제 초리대 끝에 굵기를 말하고요. 일반적으로 캐스팅할 때도 중요하지만 역시 입질을 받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초리대 끝에 굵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3mm의 구경 같은 경우는 꽤 굵은 편에 속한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이번 420K 같은 경우는 무려 2.6mm입니다. 이건 얼마나 가는 거냐면요. 물론 가볍고 부드러운 원투대라고 볼 수 있는 비어 1 시리즈에 비해서는 조금 굵을 수 있지만 비어 3 434 DXK보다 가늘어요. 그래서 예전 비어2 같은 경우는 멀리 멀리 시원하게 던지는데 메리트가 있던 낚싯대라고 치면은 지금의 비어2는 멀리 시원하게 캐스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입질도 시원시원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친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드에서 진짜 사용해 보시면은 진짜 짱짱하고 휘청거리지 않고 견고하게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듭니다. 가이드 수는 동일하지만 확실히 경사 가이드가 주는 그런 안정감이 있죠. 줄이 쭉쭉 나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요. 게다가 가이드라인과 더불어서 장거리 캐스팅 시 가이드 돌아감을 막아주는 스토퍼는 낚시 피로도를 확실하게 줄여줍니다. 물론 3m대 원투대, 5m대 원투대 분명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필드에 따라서는 그러한 원투대가 강요되는 곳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투대 중에서 가장 베이직한 길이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역시 4m 중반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돋보이는 슈퍼스타 역할을 할 것만 같은 비어2 30H420에 대한 리뷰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한 줄 평 남기자면 어깨 한번 시원하게 풀어보고 싶은 원투 낚시인이라면 역시 비어2 30H-420K. 감사합니다.